Who asked my hand and twirl around the room? Clubs, they don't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효블리입니다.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 신상템들이 한 번에 거의 출시가 됐잖아요. 구매한 게 꽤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좀 빨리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. 근데 머리도 제가 이번에 새로 조금 했는데 그런 이야기들 하면서 오늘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제가 머리를 했는데 앞머리를 좀 짧게 냈어요. 앞머리를 이렇게 좀 넘기고, 제가 한숨 자고 와가지고 약간 그 얼굴에 유분이 올라와 있고 지금 저녁이고 낮에 스킨케어를 해주고 시간이 좀 지났거든요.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오아시스 판테알란 카밍 패드 사용해서 피부를 한번 이렇게 싹 가볍게 닦아줄게요. 이게 패드가 되게 부드러워서 자극이 거의 없는데 유분이나 이런 거 걷어내줄 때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 보들보들한 천 같은 걸로 세수하는 기분? 이렇게 한번 깨끗하게 정돈을 해주고 이 패드를 또 이렇게 붙여놓고 있을게요. 요즘에 이제 환절기이다 보니까 피부에서는 슬슬 반응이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? 그래서 여기도 많이 각질이 올라오더라고요. 여기 밑에 턱 밑에도 신경 써줘야 되고, 원래는 코에도 좀 붙여놓는데 오늘은 코는 살짝 그냥 이렇게 이거 붙여놓은 상태에서 머리 얘기를 해보자면 왜 이렇게 갑자기 또 검해졌어요 언니? 라고 할까봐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제가 어제 머리 바꿔왔거든요. 영상에서 보기에는 딱 보면 되게 어두워졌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게 살짝 빛을 비추면은 카키색이에요. 만약에 물어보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라고 <laughs> 말씀을 하셨거든요. 카키빛이 도는 애쉬 브라운 머리를 하고 왔어요. 그래서 눈썹 색도 그거에 맞춰서 염색을 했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보이냐면 여러분, 머리를 하고 나서 바로 찍었던 영상이 이 영상이었거든요. 아니 언니 머리 염색했다고 하는데 티가 잘 안 나요 막 이러는 거예요. 제가 보기에도 영상에서 티가 잘 안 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조금 머리색이 빠져서 그 색이 나온대요. 그래서 제 영상 쭉 보시면은 지금 머리보다는 조금 더 밝아질 거니까 너무 어두운 머리 했다고 또 놀라지 마시고 어떻게 또 카키빛이 도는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카키색 이런 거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. 가을 무드에 맞게 치렁치렁 좀 길어지는 것 같아서 한번 다듬어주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머리 정보를 물어보신다면 저는 나츠의 노을쌤한테 머리 받고 있어요. 뭐 헤어 모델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다녀왔어요. 이렇게 한번 좀 톤 정리를 해주고, 저는 원래 토너 패드 더 오래 붙이고 있거든요. 한 십 분 정도 붙여놓는데 이제 메이크업을 빨리 해야 되니까 좀 일찍 뗐습니다. 세럼은 더마토리의 히알샵 배리어 앰플 비파이브. 제가 잘 쓰는 수분 앰플이거든요. 수분 라인으로 탄탄히 채워줄게요. 그리고 여러분, 스킨케어는 사실 베이스 전도 중요하지만 전날 밤이 정말 중요합니다. 나이트 케어를 잘 해주셔야 다음날도 여전히 이런 광이 나는 피부를 느끼고 화장도 잘 먹어요. 그래서 왜 스킨케어에 화잘먹 케어 이런 거 써있긴 한데 단순히 그 순간 썼다고 화잘먹이 된다라기보다 원리 자체가 전날 밤에 케어를 어떻게 해줬느냐에 따라 다음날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기 전에 좀 귀찮더라도 스킨케어 탄탄히 해주세요. 저는 끈적여도 두세 겹을 바르는 이유가 팩처럼 두툼하게 스킨케어를 올려줘야 건조하지 않거든요. 스킨케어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셔서 오늘은 좀 스킨케어도 탄탄하게 보여드릴게요. 흡수를 진짜 잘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. 그러면은 이렇게 광이 벌써 올라오죠? 제가 크림 너무 에스네이처 거 보여드려서 오늘 이거 보여드릴게요. 토리든의 셀마이징 저분자 콜라겐 탄력 크림. 이거는 데일리하게 쓰기 좋은 탄력 크림이거든요. 제가 또 이제 피부 탄력도 <laughs> 신경을 써야 되는 나이여서 저는 탄력 크림도 이렇게 발라줍니다. 왜 추천템에서 안 보여줬냐라고 만약에 물으신다면 <laughs> 너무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은 건 좀 뺐거든요. 그리고 되게 무거운 탄력 라인은 아니라서 확실하게 탄력의 효과를 느끼기보다는 천천히 탄력의 효과를 보는 느낌이라서 기존에 무거운 탄력 크림 쓰시던 분들한테는 좀 너무 가볍다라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처럼 피부가 얇은 사람들이 원래 좀 무거운 탄력 크림 못 쓰잖아요. 그런 분들이 쓰기 좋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탄력이 좀 필요하거든요, 피부에. 피부과를 저도 가볼 마음이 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그 피부과 시술 비용 되게 비싸고 아직까지는 막 홈케어만으로도 어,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은 거예요. 주변에 계속 수소문해보고 있거든요. 좋은데 혹시 있냐고? 오늘은 또 선크림까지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아니 언니 선크림은 안 발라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외출할 때 선크림을 바릅니다. 저는 이 메이크업을 하고 밖에 나가는 게 아니고 또 촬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선크림을 항상 안 보여드렸더니 선크림은 안 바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거 코스알엑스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선크림인데 얘도 사용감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선크림 바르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선크림은 여기 목 뒤쪽까지 꼭 발라주세요. 목이 정말 나이 들어 보이는 부위 중에 하나예요. 얼굴은 짱짱한데 목주름이 좀 있으면 어, 나이가 엄청 들어 보이는 거예요. 목주름 케어를 좀 신경을 많이 써주고요. 뭐 스펀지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다듬어 주셔도 되고, 최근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이 토니모리 쿠션 저랑 되게 잘 맞을 것 같다고 추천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토니모리 쿠션을 샀거든요. 이번에 토니모리 쿠션 디자인 되게 예쁘죠? 이 마크는 조금 올드한 것 같아요. 제가 메쉬망 쿠션도 좋아하고 잘 쓰거든요. 옆에 이렇게 약간 양 조절하기 좋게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. 근데 호수를 잘못 샀어요. 이게 영영오 포슬린인데 제가 아이보리를 샀어야 됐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밝더라고요. 한번 딱 써봤거든요. 이거 봐, 너무 밝죠? 제 피부에서.
너무 밝아. 어제 배송이 와서 한 번 딱 써봤거든요. 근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일단 이 밀착력 보이시나요? 이게 한 톤 정도가 <laughs> up이 됐는데 완전 피부 하얀 그런 컨셉으로 잡고 가야죠 뭐. 제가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이보리를 사야겠더라고요. 근데 일단 아직 배송이 안 와서 급하게 또 이거는 영상 촬영은 해야겠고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줘야겠고 해서 안 맞는 호수지만 써볼게요. 이렇게 딱 반만 해서 보여드리면 어우 진짜 하얘졌다. <laughs> 근데 여기 보시면은 피부가 엄청 깔끔하게 지금 베이스가 올라가졌죠. 제가 잘 쓰는 쿠션 한번 읊어드리면 저 헤라 블랙 쿠션 최근에 제 최애 쿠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힌스 거 파란 쿠션 그것도 저 되게 잘 썼거든요. 이것도 너무 잘 맞는다. 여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제형이 얇게 올라가지거든요. 제가 원래 너무 얇은 쿠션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요철이 있는 피부라서 제형이 너무 얇으면 요철 커버가 잘 안 된다고 느껴지더라고요. 이 쿠션은 요철도 예쁘게 잡아주고 피부의 밀착감이 되게 좋았어요. 제가 얇고 수부지 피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베이스가 진짜 어려운 게 수분을 머금고 있는 그 벽 자체가 얇은 거다 보니까 건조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베이스가 아무거나 잘 안 맞거든요. 뭐만 하면 좀 뜨고 그런데 지금 이 쿠션은 하나도 안 뜨고 되게 촉촉하면서 그리고 은근히 커버력이 있는 게 홍조도 되게 잘 커버가 된 것 같아요. 제가 최근 신상 쿠션들 다 써봤는데 너무 별론 거예요. 좋은 말을 하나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제작을 그냥 안 했거든요. 근데 이 쿠션이 유일하게 잘 맞는다 라는 느낌? 이 들었고 저랑 쿠션 취향이 좀 맞는다고 느껴지시면은 이 쿠션도 되게 잘 쓰실 것 같습니다. 지금 너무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됐거든요. 에이오유에서 이번에 톤업 크림이 나왔더라고요. 얼굴도 톤업이 됐으니까 이 손도 톤업을 좀 시켜줄게요. 근데 이거 제가 몇 번 써보니까 느꼈던 단점 중에 하나가 너무 많이 나와요. 한 번 짤 때 쑥 나와가지고 좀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. 이게 어떻게 하얘지는지 제가 원래는 더 하얬었거든요. 근데 나이 들면서 뭔가 혈액순환이 안 되는지 점점 사람이 노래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너무 달라졌죠. 그리고 되게 자연스럽게 이게 톤업이 되거든요. 여기 눈 밑이랑 옆 코 부분, 쉐딩 들어가는 부분은 파우더 처리를 해주셔야 여기가 안 뭉치거든요. 오늘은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. 이거 쉐딩 네이밍 플러피 볼륨 and 쉐딩 듀오 클리어 쿨 그레이. 이 쉐딩 컬러가 되게 괜찮았거든요, 저는. 미리 팔레트 스포를 하자면 이거 오늘 로즈 밀크티 쓸 거거든요. 사실 여러분들한테 이거 에스쁘아 것도 빨리 보여드리고 싶고 이거 이번에 나온 투쿨 것도 되게 괜찮거든요. 그래도 로즈 밀크티 이거 꼭 써보고 싶었어요. 네, 쉐딩 먼저 해줄게요.
아, 요거 브러쉬 정보는요. 노베브에 있는 쉐딩 브러쉬. 이거 되게 괜찮아요. 저렴한 걸로는 다이소 거, 태그 거 추천드리는데 태그보다 얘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라서 저는 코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. 근데 그 태그 거보다 이게 조금 더 작아서 섬세하게 터치해주기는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코가 조금 저보다 두 크신 분들은 태그 거 써도 되는데 저처럼 코가 좀 작다 하시면은 요거 괜찮습니다. 저 요즘에 드라마 굿 파트너를 되게 잘 보고 있거든요. 여러분 굿 파트너 보셨나요? 작가님의 이전 작품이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실제로 이혼 변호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진짜 현실이구나. 드라마 같은데 진짜 더 드라마 같은 그런 내용들이라고 느껴서 저는 진짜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장나라님이랑 남지현님의 그 케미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어떤 배우분들의 연기도 저는 다 좋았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정말 잘 보고 있어요. 드디어 써보는 로즈 밀크티 팔레트! 제가 예전에도 에프더블유 컬렉션으로 나왔던 데이지크 팔레트를 정말 잘 썼어요. 그래서 이번에 좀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아쉽다라고 느끼는 거. 음영이 너무 멀멀하다라는 느낌? 이런 진한 음영 컬러가 좀 들어가줘야 음영감을 좀 넣어줄 수 있는데 이거 음영이 잘 안 들어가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좀 진한 컬러나 라인 컬러는 따로 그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써보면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일단 써보겠습니다. 베이스는 이 두 컬러로 섞어줄게요. 이렇게 여기 오! 오, 일단 괜찮아. 너무 마음에 들어. 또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을 좀 잘 해놓아야 돼요. 뭐야? 너무 예쁜데? 느껴지시나요, 여러분? 이 베이스 컬러감? 이번에 신상들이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. 여러분 혹시 좀 궁금하신 제품이 따로 있나요? 제가 포리노트도 보여드렸고 로즈밀크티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어떤 걸로 메이크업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남겨주시면 그걸 사용해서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생각한 것보다 발색이 되게 잘 되네요. 옛날에는 너무 허옇게 발색이 된다라고 느껴지는 게 많았던 것 같거든요. 그냥 이거 베이스 컬러인데도 음영이 생각보다 잘 깔아졌어요. 데이지크가 원래 펄 맛집이잖아요. 근데 이번에 어, 특이하게 글리터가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데이지크 팔레트에서 이렇게 글리터 없는 거를 내다니? 저는 제가 기대한 것보다도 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컬러가 약간 붉은기가 있어서 얘 빼고 써보고 싶어서 요거랑 요 두 개를 섞어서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. 눈 살짝 감고 음영은 이렇게 뿌리 쪽부터 쌓아주고. 아니 이번에 피에서 제 신상이 나왔잖아요. 근데 그 팝업이 부산이거든요. 제가 부산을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추석 끝나고 부산을 한번 다녀와야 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걸 또 여러분들한테 너무 보여드리고 싶거든요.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뭐 살 때마다 가끔 이렇게 올려요. 아, 이거 사셨구나. 그러면 영상이 올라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영상을 못 올릴 때가 많은 이유가 뷰티가 신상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. 어, 이거 리뷰해야겠다 이러고 샀는데 조금만 지나면 이게 어느샌가 그렇게 신상까지는 아닌 거예요. 리뷰 영상을 어느 정도 찍어놨는데 그 영상을 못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생각보다 리뷰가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거든요. 그럼 인서트 컷을 따로 촬영을 해야 되고 발색 컷을 촬영하고 하는 게 영상 색감도 잘 나와야 되고. 근데 이거 음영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지네요. 제가 처음에 걱정했던 것보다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글리터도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. 오, 여기 있는 거 요렇게인데 발색을 하고 이렇게 손을 딱 봤는데 오, 진짜 예쁜 거예요. 속눈썹을 한번 집어주고 오늘은 뭐 쓸 거냐면요. 이거 노베브에서 보내주셨는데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브라운이랑 여기에 또 싱글 섀도우가 이렇게 증정으로 들어간 기획 세트가 나왔다고 보내주셨어요. 근데 이런 싱글 섀도우가 라인 풀어줄 때 쓰기 진짜 괜찮아서 저도 그 홀리카홀리카 거 잘 쓰는데 노베브에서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 때 이거 한번 써보려고. 이게 앞에는 이렇게 펜슬로 돼 있고 뒤에는 또 이렇게 붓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활용하기 되게 좋은 그런 라이너라고 생각을 해요. 점막은 이거 펜슬로 좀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뿌리 부분에 이렇게 슉 그려줄게요. 이게 엄청 진한지는 모르겠는데 발색을 해보면 이 정도인데 이걸로 여기 라인을 조금 더 연결해줄게요. 이 두 컬러를 섞어가지고 눈을 감았을 때 지금 점막을 채웠잖아요. 그 더 위에, 살짝 위에 거기에 음영감을 이렇게 여기 언더 라인도 진하게 넣어줬어요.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음영 그려준 데고 여기가 음영 안 그린 데인데 조금 다르잖아요? 올리브영 말고 요즘에는 좀 다양한 플랫폼에서 더 저렴하게 나오는 것도 많잖아요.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딱 올리브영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는 게 더 건강하다고 생각을 해요. 아직까지는 올리브영이 좀 크잖아요? 근데 언젠가는 좀 올리브영과 동등해질 수 있는 다른 플랫폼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야 할인도 조금 더 많이 하고 하지 않을까요? 제가 맨날 또렷 데일리 쓰잖아요. 오늘은 퓨어 데일리 쓰고 싶어서 푸른 듀오 거 살짝 불어줘야 돼요. 그 또렷 데일리랑 퓨어 데일리 좀 다른 게 퓨어 데일리는 라인이 이렇게 브이 원, 브이 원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저도 이거 머리 색깔 빨리 빠졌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진짜 좀 어두워 보이는데 이게 햇빛에 비치면 또 이런 느낌이 아니거든요. 근데 그때도 그랬어요. 영상 한 이 주 정도 뒤에는 그런 좀 빠져있지 않을까. 처음에 이제 머리 이제 감고 나서 말려주셨는데 어? 너무 어두운 거 아닌가? 막 딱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생각해보면 저번에도 그랬었어. 근데 이제 선생님이 점점 이제 색이 나올 거라고 하셨거든요. 풀어주고 좀 앞쪽으로 붙이고 각도 조절. 도구 정보도 알려드릴게요. Not Yours라는 속눈썹 브랜드가 있는데 이게 좀 넓어가지고 딱 집기가 괜찮더라고요. 여러분 뿌리 쪽을 잘 잡아주셔야 되고요. 붙이고 나서 각도 조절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. 그래야 이렇게 쫙 올라가거든요. 각도 조절하고 나서 속눈썹 좀 짧아 보이는데? 이러면은 마스카라 살짝 해주면 더 좋아요. 이 필리밀리랑 다인쌤이랑 만든 속눈썹 진짜 너무 괜찮아요. 제가 이 속눈썹을 한 십만 원어치를 샀단 말이죠. 이거 누가 마켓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잔뜩 사버리게. 마켓이라는 말이 나와서 제가 되게 하고 싶었던 마켓이 있었어요. 그 마켓을 기획하고 막 이러는 과정에서 엎어지고 잘 안 되고 이랬던 적이 있거든요. 그냥 잘 안 됐을 때 이 마켓은 내게 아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. 진짜 잘 쓰고 좋아하는 제품 마켓 제의가 들어왔을 때는 되게 좋거든요. 왜냐면 저도 마켓을 하금 하면 나도 조금 쟁여서 <laughs> 사고 싶고 이런 마음 때문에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는 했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이 그 제품을 잘 쓰신다면 모를까 잘 안 쓰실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광고에 대한 피로감? 이 생길 것 같아서 마켓이 진행이 좀 잘 안 됐을 때 그렇게 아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언젠가 더 괜찮고 좋은 기회에 이런 마켓을 할 수 있겠지. 저는 이제 이 마켓이라는 것 자체가 마켓을 했을 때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은 그런 마켓을 나중에 진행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브로우는 이거 클리오의 킬브로우 오토하드 브로우 펜슬 써줄게요. 내추럴 브라운으로. 지금 눈썹은 살짝 그 밝혀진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색이 빠지면 이런 색으로 조금 빠지지 않을까? 이제 여기 뒤에 라인을 그려야 되거든요. 라이너 이거 노베브 거 그대로 뒤에 있는 거 써가지고 이렇게 그려집니다. 이렇게. 뭐 얇게도 그릴 수 있고 두껍게도 그릴 수 있는데 최대한 양 조절해서 이렇게 샥 빼볼게요. 근데 살짝 다듬어줄 필요가 있다. 눈 밑에 뭐 떨어져 있으면은 저는 이런 스크류 브러쉬 같은 걸로 한번 이렇게 날린 거 있으면 이렇게 한번 털어줍니다. 이거 두 컬러 다시 섞어가지고 양 덜어주고 라인만 너무 띡 그리면 그러니까 블렌딩을 한번 이렇게 해줄게요. 눈 앞에도 이렇게. 깜빡하고 빠뜨린 게 있는데 이거 투슬래시포 거 페이스 큐브 화이트 사용해서 큐브가 되게 다양하게 나왔는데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 여기 밝혀주는 거는 화이트를 많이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복숭아랑 이번에 그걸 다 샀는데 아직까지 이거에 더 많이 손이 갑니다. 이걸로 볼륨감을 한번 채워줄게요. 이쪽에 사사사삭.
넣어주면 여기에 꺼져 있는 듯한 느낌을 이렇게 빵빵하게 채워주는. 또 오늘 피부톤을 많이 tone up 시켜놔가지고 이 화이트가 또 잘 받는 것 같아요. 애교살 그려줄 건데요. 노베브 토프 그리. 여러분들 그냥 가지고 있는 쉐딩으로 쓰셔도 돼요. 근데 이게 여기 딱 이렇게 세워서 그리면은 애교살 그릴 때 딱 좋더라고요. 제가 잘 쓰는 거 이거 크리미 아이보리 클리오 샤프 소 심플. 여기를 이렇게 애교살 밝혀주는 용으로 이걸 제가 되, 되게 잘 쓰거든요. 근데 얘가 픽싱력도 좋아서 애교살이 잘 안 지워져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 두 개 정도인가 사서 하나 집에 두고 하나 사무실에서 이렇게 쓰고, 이런 좀 풀어주는 얇은 브러쉬로 뒤에 뭉친 것들을 좀 약간 블렌딩. 그리고 드디어 써보는 거, 여기 이거 두 컬러를 섞을게요. 손에서 한번 양 조절해주고, 추천템에서 말씀드렸던 이거 하이라이트 듀오 브러쉬 이렇게 두 개에서 만 원대거든요. 이제 애교살 쓸 때 이 브러쉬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오, 너무 잘 올라가지는데. 아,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글리터? 그리고 앞에도 슉 넣어줄게요. 아, 여러분 이번에 이 로즈 밀크티 팔레트 일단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음영도 되게 잘 들어가지고 깔끔하게 메이크업 나오는 것 같아요. 진짜 괜찮은 팔레트다. 이번 것도 마음에 드네요. 블러셔도 이거 로즈 밀크티 거 써줄게요. 이 두 컬러 섞어가지고 여기 볼 쪽으로 오 물들여서 아, 아직 립은 안 발랐는데도 벌써 마음에 들어요. 아니 그리고 원래 제가 립도 그 로즈 밀크티 거 쓰려고 했는데 와, 신상들을 너무 많이 샀다 보니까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못 찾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못 갖고 왔는데 제가 저번에 에스쁘아 거 샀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에스쁘아 신상 립은 가지고 왔습니다. 요즘 저의 베이스 립을 책임져주고 있는 코랄 페어링을 사용해줄게요. 얘는 진짜 제가 나오기 전부터 주구장창 썼던 베이스 립이라서 오늘도 이거 바르고, 그러니까 웜 톤 베이스 립으로 되게 예쁘거든요. 이걸로 오버립까지 가능해요. 이렇게 발라주고 이번에 에스쁘아 가을 컬렉션이 이렇게 나왔거든요. 스모크드. 와우. 어, 탈락. 이거는 페탈 펀치. 어, 오, 이거 예뻐, 이거 예뻐. 이거 써볼 것 같고. 이렇게 된 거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. 얘도 예쁘거든요. 핑크 로우키. 아, 얘는 딱 가을 느낌인데? 핑크 로우키. 어, 조금, 오! 얘는 오늘 느낌이랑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핑크 로우키도 탈락. 요거 조금 괜찮을지도? 이거 언더 모브라는 컬러거든요. 언더 모브. 과연 모브 맞아? 어, 요런 색인데 요런 컬러인데 저는 요거 쓰겠습니다. 오늘은 약간 핑크 해야 될 것 같아요. 페탈 펀치를 발라보겠습니다. 입술 다 말고 안쪽에만. 어.
어때요? 되게 가을 느낌 나죠? 이거 애프리콧 듀 써줄게요. 코만 써줄게요. 이렇게 샥 이 콧대도 샥! 얼굴에서 <laughs> 코에 컴플렉스 있기 때문에 코를 좀 신경 써서 이렇게 콧대를 살려주겠습니다. 이거 손이 좀 많이 더러워져가지고 이것도 좀 씻고 머리도 좀 만지고 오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도 완성을 해봤는데요. 제가 이번에 앞머리 좀 짧게 잘랐거든요. 저는 그 시스루 같은 긴 느낌을 좋아했는데 그게 자꾸 눈을 찔러서 <laughs> 이번에 조금 짧게 잘라주셨어요. 그래서 머리는 또 이렇게 했고요. 저는 오늘 메이크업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도 좋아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붉은기가 좀 덜어진 로즈 계열이라서 핑잘 봄웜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은 팔레트인 것 같아요. 블러셔도 예쁘네요. 오늘 신상 제품은 전반적으로 좀 만족스러웠다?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, 또 궁금한 신상템 있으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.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